제같 태, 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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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태가 뭐야? 아이, 어? 저번 저번화 끝에 안 보면은 이해 안 가니까 다시 연결해서 말이지 두 번째 아, 아, 포어가 못 들은 거잖아 그건. 와 진짜 어이없네. 아, 아, 난 알았어. 난 얘기했어. 어이. 이건 진짜 첫제같 태. 진짜 참모이 대박왕은 너잖아, 타키. 어? 자 저희가서 잘 받으라고. 아 빨리 빨리 캐줘. 자. 진짜 어이없네. 진짜 진짜 어이없어. <laughs> 세상에 막스에서 저런 낙마가 있다니. 타키 최고갱 이 있습니다죠. 최고갱이? 어나 포우한테 준거 같은데. 아이 그래. 이 만드레디즈는. 오케이. 자, 자, 빨리 빨리. 잘못 받아본 거라고? 오케이. 자. 좀더 뒤에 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잘 들어온다 들어온다. 조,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오오 오, 들어오고 있어. 이, 오 철이다 이, 철. 좋아 좋아. 이참 천재적인 발상을 갖다가 칭찬해주지 않는 다키 <laughs> 같은. 아니 무슨 소리야 칭찬해 줬잖아. 흠. 어? 아또스펀지야 아, 탁기 다려 물, 물 떠올게 오케이 나의 천재적 발상을 방해하는 저 물과 스폰지 같은 이라쿠 자, 다시 짠 간다 오케이 자. 뭐가 나올 자, 것인가 자, 뭐가 나올 것인가 자, 뭐가 나올 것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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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놀래라 어, 물고기 잡아, 탁기 어, 뭐? 잡아, 잡아, 잡아 잡아놨잖아 탁기, 탁기 잡한 마리 자, 더 자, 있잖아, 자, 자, 어, 있잖아. 어, 뭐야, 잡아, 뭐야 잡으라 아니, 아니, 뭘 떨어놨어 탁기, <laughs> <laughs> 칼로 로 찍어서 어? 도마 위에 있는 생선처럼 잡으라는 말이 아니었단 말이야 어, 포! 잡기에는 어? 내가 양동이가 없는데 양동이! 호닥닥 여기요! 꺼내갔어! <laughs> 아내 손에 있구나 결국은 <laughs> <그런가에. 웃음> 포! 하나 더두 더, 마리씩 나오는구나 자 이번에 진짜 <laughs> 제대로 한번 낚아보자 오케이. 물고기 나오면 은 알지? 오케이. 오케이. 쫙쫙 하고 뜨는 거야 오케이? 자, 자 이번에는 좀 뒤에서 해야겠다 그러니까 <laughs> 내가 진짜뒤에가 있으라 그랬 나. 아자 오케이 오케이 어? 아잇 뭐? 아 진짜 양동이 주. <laughs> 오케이. 알았어. 쳇. 오케이. 쮸. 자, 다시 양동이. 자. 오, 오, 양동이. 오. 오. 우리 귀중한 오. 양동이가 포 하나 더, 오케이. 호잇! 훕. 됐어. 오, 우리 철아 껴야돼 이제. 레스. 모래 떨어지는 거 봐. 오. 물이 이때가 밑에 가서 먹겠고. 오케이. 없어지진 않았겠지? 오, 오 뭐야 뭐야. 떨어 뭐, 뭐라고? 됐고. 딱딱 자자 자. 어, 안 낚여. 안 낚여. 안안 낚이 세고? 어. 어. 딱 좃. 어, 안 낚여. 어떻게?

훗훗철철오 오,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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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다, 상자다. 상자 상자 열어. 산호 씨앗 어. 불어 뭐, 잠깐 비 온다 비 온다 이 일로 이, 이 세상에서 내리는 비는 어떤 음. 비일지 몰라 성비일지도 <laughs> 모른다고 그럼 타키, 어. 음. 대머리 되는 거야 있서안 맞잖아 난 괜찮은데 그러면은 음. 타키가 또 나가서 캐야겠네 나는 아하. 여기서 요거 캐고 있을게 이렇게 <laughs> 알았어 잠깐만나 모자 안 쓰고 있어서 어저 산성비맞으면 대머리 된단 말이야 자 가방 정리도 하고 자. 어, 어 잠깐 타키. 블록 여기있다 좋았어 어, 그런 귀한 미래다 네, 그런 <laughs> 귀한 블록 쓰지 말고 그리고 그런 어. 어? <laughs> 옛날 옛날 들이 미치지 마 빨리 <laughs> <laughs> <퍽어리. 오, 웃음> 어 타키. 뭐야 뭐야 무서워 어, 괜찮겠지? <laughs> 빨리. 이상 한 괴물 나오면 진짜 무섭겠다 지금 어? 비도 오고 천둥도 치는데 괴물까지 나와봐 난리 난다 그럼 자휙우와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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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잡오왕물고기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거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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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음에 나오면 그러니까 네가 어 싸우리어로 설치하는 거 있잖아. 다음에 나오면 꼭 잡아보자고. 그런 귀한 걸로 막지 말고 딱히. 자, 이걸로 막아. 아이, 다 키. 자 요걸로 막. 아 안블록으로 막힐까? 한번 해봐. 자, 오, 오, 바뀐다, 오 막힌다. 막힌다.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아, 아, 아. 괜찮아. 저렇게 떠내려갈 걸 예측해서 싸우리어로 한 거니까. 오케이, 자, 아, 자. 아, 대머리 베일 보니스. 그런 보니까 나 지금 비 맞고 있었잖아. 자, 다시. 근데 뭐가 나올까? 오, 이번에는 꼭 생선 잡는 거야 오, 오, 어? 잡아! 어? 포! 포 생선 이거, 아니야, 생선이 아니잖아! 아무리 말하 아니야 가디얼이잖아 포! 어디 갔어? 농장이 들어갔어 오. 히. 저거 잘하면은 뭐, 나중에 맛있는 고기 줄까? 그냥 길러 저기서 그냥 기르자고? 어? 포! 이상한 레이저 쏘는데? 에이 아, 아니 안쏴안쏴 아, 걱정 마 걱정되는데? 나, 나만 믿어 아와 포 믿는 잠깐만. 게 제일 이거 왜왜 왜 막았어 이거 어, 물고기인 줄 알고 아니 <laughs> 칸 잠깐만 택히 응? 나 아까부터 자꾸 뒤에서 막 무슨 레이저가 나를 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잠깐 <laughs> 알겠어 가, 가디언이 때리는 거라니까 알겠스 처리하고 올게 자포 어, 오오오오 어, 용감하게 용 오오. 용감하게 아 따가 앗 따가 앗 따가 오 날라갔어 잠깐 오오. 어디 갔어? 갔어? 나의 슈퍼 배트 파워로 휭 <laughs> 날려버렸어 포 괜찮아? 배 안고파? 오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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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물 줘! 물줘 지금! 지금 주면 돼! 안돼!! 물이 없어 내가! 타키! <laughs> <laughs> 어. 어, <laughs> <택키, 웃음> 어떻게 해? 내가 거기 있는데 물을 막을 수가 아니. 있어? 어. 실수 실수 그런 다음에 다시 여기를 딱 어? 부셨으면 은 물이 흘러 <laughs> 내려와서 내가 아니 이 포도 한번 부숴봐 이게 안부서져 <laughs> 내가 아까 어? 이상한 나무로 하라고 했잖아 어. <laughs> 나무가 없어졌어 <laughs> 정말 타키 타키 이제 가서 철고에카츄 우리 철 장비가 별로 안 남았어. 오케이. 금금 o m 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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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o m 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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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왜왜왜왜왜 왜? e come, c o 이 e 이 o m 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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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m 근데 오오 좋아 좋아 엄청 빨리 키진데 대키 엄청 좋아 이거 오. 오오 클릭하면 오오. 바로 없어져 진짜 빨리 없어지긴 하는데 이거 내가 먹어왜오오 다행 다이... 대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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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도 오 오케이 좋아 좋아 혹시 먹을 거 있디 물에서 받자이번엔 오케이 잘 쳤어 근데 어디 갔어 포가 먹은 거 아니야 나안 먹었는데 어 나도 안 먹었는데 어디 갔어 어 금고끼기로 설마 금이 안 캐지는 음. 다이아가 아니, 안, 안 캐지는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밑에도 없어 호호. 어떻게 된 거이기? 야 중국끼리 다이아 안캐지나봐 데키. 데키 어? 이거 이거 원래 알고 있었어 아니? 이런 상식 이 있어? <laughs> 맨날 철로만 캐가지고 몰랐지. 데키. 어. 마이크 지금까지 열심히 안 배우고 뭐했어? 이걸로 <laughs> 안 캐진다고 미리 알려줬어야지. 아 이제 아깝다, 다이아. 오, 근데 내가 엄청난 걸 발견했어. 뭐? 내가 음. 생각을 해보니까. 음. 위에서 캐, 어, 어, 타키는 내려만돼 나의 엄청난 잭전에 타키는 위에 있어야 돼. 내가 아래서 에 요거를 어. 이렇게 부셔줄게. 오, 부서지네. 오, 오. 어. 타키 블록 잘 먹고 어, 있지? 오 어, 뭐야 뭐야. 어 어. 짜짜. 어. 포포포 포, 잠깐만. 왜왜왜 왜, 왜, 왜? 우리 그래? 생선이 낚였어. 아, 어 낚였어? 어. 자, 오케이. 간다 자, 간다. 짜짜. 왜 이거 비는 언제 붙인 거야? 나 비막이 싫어서 밑에 내려온 거야. 짜자짜. 이뭐 하는 거야? 어. 생선들이 깨꼬등. 나, 나 좋았어. 양동이 줘. 나 양동이. 자 여기도 하나 줘. 오안낚이는데 닭이가 못 낚는 거야. 이런 건다 정성이야. 잘 봐. 오, 그래? 마음을 담아서. 포. 닭이 마음을 담아서. 어라? 마음을 담아서 생선 없애려고 마, 하는 거야? 마마 마음을 오라? 호 물이 부족해서 그래. 아 그래? 부족한 건내 마음은 충분했는데 물이 부족했어. 자, 자 간다 응. 음. 근데 오케이. 오, 드디어 드디어. 같이. 헤헤헤 <laughs> 자 그러면 은 그거 타키, 지금도 사실은 그다 낚인 거 아니 아닐까 낚을 수 있었는데 타키가 못 잡은 거 아니요? 아니, 아니야. <laughs> 오 여기다 풀어주자. 오케이. 어, 우리 거기 수영장에서 놀라고. 오. 슉 나머지 한 마리도 그래 타키가 낚아봐 이번엔 마음을 담아서. 자. 오 알았어 이제 어떻게 낚는 거 어떻게 낚는지 알았어? 왜? 뭐냐면은 음. 물량동에 물이 있을 때만 물고기가 낚이는 것이 돼. 음. 글쎄. 똑똑한데? 그러니까 응. 물리동이 물을 미리 떠나 오케이. 이렇게 자자자 자, 자, 마저 캐 볼까 자 웃기다 나는 밑에서 캐야지 포 그러면은 몬스터 나타나면 어떡하려고 들, 들켰어 아. <laughs> 들킨 것인가 포 비도 음. 안 오잖아 이제 <laughs> 음, 분명히 몬스터가 나올 때가 됐단 말이지 아까부터 자자어포안돼안돼왜왜왜왜금 곡경이 이렇게 하면은 금이 안 나오잖아 아. 그런 것도 있어? 어. 계속 아까부터 못 먹고 있다고. <laughs> 아, 뭐야. 그러면은 광석류는 오금고갱이로 이렇게만 안 되는 거라고? 응, 음, 그런 거 같아. 어! <laughs> 아, 뽀뽀 <뽀뽀뽀뽀>. 다... 왜? <laughs> 태... 아니, 택 방금 뭐한 거야? 택이. 택이, 내려가서 금이랑 같이 있다 와. <laughs> 어. 아니, 포... 왜야? 아... 왜안 먹어진 거야? 택이. 솔직히 말해. 그몇 개였어? 다섯 개. 내유일한전지단이라고 택이 안 되겠다. <laughs> <웃음> <웃음> 되게, 우리 둘다 솔직히 둘다 아니 <laughs> 그 귀한 철기 다섯 개면은 깨고나 갈만했지. 우리 둘다 거롱뱅이가 됐어. 다시 아니야 무슨 소리야. 우리 <laughs> 마음은 부자야. <laughs> 돌국뱅이로 시작하자 우리. 잠깐 우리 그 돌도 없잖아. 잠깐 우리 자. 돌을 돌을 회수해서 우리 이거 프리즈머인으로 바꾸자. 히 <laughs> 진짜로 엄청 지저분해졌네. 음음자 <laughs> 음, 다음에 뭘 만들어야 되나. 음, 음. 고개 어? 이를 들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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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대대적인 공사를 해야겠어